입니다. 오늘은 어, 루비님과 액체괴물 만들어 볼 건데요. 시작, 시작해.
안녕하세요, 러비의 영답.
오늘은 물풀 없이 액체괴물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럼 준비물은요, 소개를 안 할 거고요. 일단 클레이를 어, 뭐 할지 소개해 볼까요? 잠시만요. 자,
지금 깨졌어. 아, 진짜 무거워, 나 진짜.
클레이는 자, 이렇게 있는데요. 자, 루비님 무엇을 할 거예요?
많아요. 노랑 저요. 어, 흰 색깔이요.
네, 하세요.
음.
이거 저는 노란 색깔이랑 빨간색을 섞어서 주황색을 만들 거예요. 아니, 저 파란색이랑 흰색 할 거예요.
음. 네.
흰색 별로 없는데, 아니, 그냥 흰색으로 할게요. 그럼 잠시만 소다도 있어야 돼요. 물도 있어야 되고. 그럼 좀 이따 일단 클레이를 다 꺼내가지고 통에 넣어볼게요. 네, 이렇게 넣어줬는데요. 우리 시간이 많이, 녹일 시간이 많이 가니까 녹이고 올게요.
네.
네, 이렇게 루비님은요, 어, 다 녹였는데요. 저는 아직 못 녹여가지고요. 하지마, 이렇게요. 건더기 있어가지고 지금 루비님은 소다를 넣었어요. 자, 섞어주세요, 뭉치게. 이렇게 녹인 물에다가 찐득찐득해야 물풀 없이 소다 섞여야 된답니다. 맞죠?
네.
얘가 녹인 걸, 저가 이거 다 녹이면 보여드릴게요. 뭔가 이거 당근 색깔 같아요.
네, 맞아요. 당근 같아요, 당근. 당근 녹인 거? <laughs>
당근 어떻게 녹여요?
당근 녹일 수 있어요. 죽으로 만들어가지고.
아, 당근즙.
이건, 이거는 그냥 밥, 그거, 지은 거 같은.
아니, 곰국.
콩국. 콩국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. 이거 진짜 먹으면 안 되고요. <laughs>
빨리 섞어. 넌 되고 있네. 네.
와, 씨. 어. 뭔가 망한 거.
어? 저는 그냥 클레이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못 치고 있는데요.
네, 그러게요. 음, 저는 일단 나중에 섞고 올게요.
밑에 거. 이렇게, 이렇게 찐득할수록 이렇게 옆에가 떼질 정도로요. 해주시면 돼요.
죄송합니다.
이렇게 소다를 넣고 뭉치게 해주시면 돼요. 하지 마세요.
저는 반대편으로 섞어야 되겠어요. 너무 숟가락이 커서 잘 안 섞여요.
칼 때문이야. 칼 때문이.
이거 보세요. 하지마. 내 마음속.
야, 지금 귀요미가,
응? 아, 네.
귀요미가 지금 휴대폰 하고 있거든요. 귀요미 씨, 이리 와보세요.
귀요미는 나 모르는데, 이분들이.
아, 귀요미. 예전에
루비님의
여기에서 뭐 눌려야 돼? 이거 눌려?
하지마, 시끄러.
이거 눌려, 이거 가서 되는 이거?
죄송합니다. 아, 시끄러. 있어, 좀 조용히 해. 이렇게 뭉칠래 하죠?
여기에서 이거 딱 눌려. 이게 살.
잠시만. 이거 만지고 있어, 조용히 해. 네, 이렇게 저는 소다를 조금 더 넣으니까 뭉칠랑 말랑하는 것 같아요. 보세요. 네, 잠시만요.
약간.
네, 이렇게 조용히. 네, 이렇게 저는 완성이 됐는데 너무 잘 흘려요. 이건 좀 묻겠죠? 네, 소다를 조금 더 넣을게요. 섞을 걸로 찍는 만큼. 지금 잠시만요. 루비커님과 함께 보여줄게요. 다 뭉치게 해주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액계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섞어보세요.
네.
네, 이렇게 뭉치고요.
음, 맞아요.
저거도 좀 섞어주세요.
네.
이렇게 찐득찐득하게 잘 됐어요. 그러면 꺼내볼까요? 자, 잠시만요.
꺼내볼까요?
자, 이제 닦아. 자, 루비님 검도 꺼내고
제가 닦아드릴게요.
꺼내줬어요. 음, 잘 떨어져요. 와, 루비님 거 안 보이죠? 네, 이렇게 엄청 완전 이거는 우유의 깨 같아요.
네, 우유 액계.
전 당근의 깨예요. <laughs> 이거 뭐예요? 이거 보세요, 루비님.
진짜 당근 액계 같아요.
전 좀 만져줄게요. 루비님 저보다 빨리 돼가지고 저는 좀 만져줘야 안 묻거든요. 어, 벌써 안 묻네.
<laughs> 이상하네요. 본인 묻을 것 같이 생겼지만 묻지 않는 액계입니다.
자, 이제 이쪽에 카메라 보이게. 이건 어떻게?
큰아빠였으면 괜찮아.
어?
큰아빠야, 큰아빠.
큰아빠야?
응.
큰아빠가 어떻게 왔어?
큰아빠 올 수 있지.
네 아빠 목소리 같다.
죄송합니다. 시끄러운 점은 <gasps> 액계가 안 보이고 있었어요. 우리 이제 액계 둘 다 섞어 보여요.
그래요.
자, 당근 액계와
우유 액계를 섞어볼게요.
아, 시끄러워. 귀요미가요, 너무 목소리가 커가지고요.
그래서
죄송합니다.
네, 건양을 부탁드립니다.
와, 양 엄청 많아졌네요.
그리고 점점 액계가 더 좋아진 것 같고요.
어, 맞아요. 손에도 많이 안 묻어요. 근데 지금 덜 섞여서 그래요. 지금 통에 넣고 섞어볼까요? 통을 깨끗하기 위해서.
전 한번 확인하고 올게요. 무슨 일인지.
네.
먼저 하고 있으세요.
우와, 색깔 예쁘다. 살구색이 됐어요. 잠깐 만지고 있을게요. 테이, 에, 루빈이 큰아빠가 왔대요. 네?
아니요, 안보입니다. 분명히 남자 목소리가 들릴 것 같았는데요.
들렸는데요. 들릴 것 같았는데가 아니라. 보세요. 이게 뭔가 살색이 됐어요.
어, 네, 진짜 저걸로.
잠시만요. 지금 보시면 이렇게 실제로 보면 살구색이랍니다. 맞죠? 저 이제 반 가로워요. 자, 이제 만지고 있으세요. 전 이제 소개하고 있을 때 혼자만 옷에 묻히면 안 돼요.
네.
자, 이거는요. 아, 이거 바꾸자, 이거. 야.
야, 애기가 다 달라붙었어요.
저요?
어이, 참.
저요? 이제 묻히지도 마세요.
제가 책상에 올라갔는데 여러분은 책상에 올라가면 안 돼요. 위험하니까요. 특히 어린이들은 더 조심.
어른의, 어른은 책상에 부러질 수.
만약에 어린이들이,
아니, 어른들이. 아니요.
어른들이 엄청 큰 돼지인 어른들이 이 책상에 올라오면 다 불러지겠죠?
네, 펑펑도 잘 돼요. 그럼 오늘은 어, 저희 루미니까 촬영해서 많이 찍을 수도 있어요. 맞죠?
네.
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 근데 이거 완전 윤기가 잘 좋아해요. 잘 좋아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
끝나기 전에 구독은 꼭꼭 많이 눌러주셔야 해요.
안녕.
안녕.